사형 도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처음 이 선을 그린 다음 두 번째 이 선을 그리고 세 번째 이 선과 이 선을 연결해주고 네 번째 이 선과 이 선을 연결해줍니다. 저희가 도형을 그릴 때 밑바닥에서 사 센티미터, 왼쪽 끝에서 오 점 오라고 했는데 사형은 오 점 오에 십 센티미터 더해서 십오 점 오에서 시작이 됩니다. 사, 십오 점 오 체크, 중간에 십오 점 오 체크, 십구에 마치고 십오 그려줍니다. 여기서 중간에 십 센티미터 체크, 중간에 십 센티미터 체크, 두 번째 선을 그려줍니다. 십구에 마치고 해서 십오까지 연결. 이 선과 이 선을 연결해주고 이 선과 이 선을 연결해 줍니다. 그래서 선 안쪽으로 표시 이, 사, 육, 십삼, 십일, 구. 이쪽도 선 안쪽으로 이, 사, 육, 십삼, 십일, 구. 십에 딱 맞추고 저도 마찬가지로 한 칸이 내려왔으니까 이에서 십팔, 두 칸이 내려왔으니까 십 딱 맞추고 사에서 십육, 세 칸이 내려왔으니까 십 딱 맞추고 육에서 십사, 밑에서 한 칸이 올라왔으니까 십 딱 맞추고 이에서 십팔, 두 칸이 올라왔으니까 딱 맞추고 사에서 십육, 세 칸이 올라왔으니까 십을 딱 맞추고 육에서 십사, 그리고 만나는 선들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사형 도형을 보고 에나멜 페인트를 칠할 부분을 연필로 표시해주면 사형 도형도 완성입니다.